<웃음> <웃음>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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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바지 a b o y 야 b 야 y 야제 o y a 도망망도망망도망망 도망가 boya, b o y 왜 저래? 왜 저래 왜 y a boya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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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 o 데 <laughs> 오, 아, 진짜, 오늘도 한바탕 난리네. 어이고, 우리, 우리 누, 누나가 다 키우네, 그래도. <laughs>